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추천 방법은요, 티피링크 코리아 본사 직원분께서 제품의 이해도 오십 퍼센트 그리고 Deco M4가 필요한 이유 오십 퍼센트를 종합적으로 보신다고 합니다. 정성껏 댓글을 써주시는 분들이 받아가실 확률이 높아지겠죠? 제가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지금부터 집중해서 보셔야 된다고. 여러분이 Deco M4에 대해서 정말 이해하기 쉽도록 정말 자세하게 만들었습니다. 다소 지겨울 수도 있지만 가져가세요. Deco M4! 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걸 다 리뷰하는 세다리TV의 세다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리뷰할 제품은 티피링크에서 나온 Deco M4라는 유무선 공유기입니다. 보통 네이버 쇼핑에서 Deco M4를 검색해 보시면 mesh 와이파이 kit이라고 해서 기기 두 개를 묶어서 십이만 구천 원에 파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저는 본품 한 개만 들어간 제품 박스가 두 개가 있고요. 제가 리뷰한 제품 박스 두 개를 댓글 이벤트를 실시하여 나눔을 하려고 합니다. 이 Deco M4가 한 개가 들어간 박스를 각각 한 명 한 명씩 추첨해서 총 두 명에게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다 보셔야 당첨될 확률이 높은 이벤트이니 지금부터 집중해 주세요. 티피링크라는 회사는 전 세계의 백칠십여 개국에서 판매되고 있고 전 세계 사십일 개 지사에서 직접 관리되고 있습니다. 천팔백 명 이상의 기술 엔지니어들과 엄격한 제품 테스트를 걸치는 품질 보증 영구 유지 방식으로 이십 년 이상의 네트워크 전문 기업입니다. 전 세계 글로벌 시장에서 팔 년 연속 세계 더블유랜 시장 일 위로 제품 기술력과 품질, 서비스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오늘 리뷰할 Deco M4는 본연의 와이파이 기계로도 정말 우수하지만 여기서 가장 돋보이는 부분은 본체 두 대 이상을 보유하고 있으면 mesh 와이파이가 설정이 가능합니다. 이제 mesh 와이파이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구독! 본 화면은 티피링크 공식 홈페이지에서 제공하는 사진입니다. mesh 와이파이는 넓은 집이나 복층, 넓은 사무실에서 어느 공간을 가도 와이파이 신호가 잘 터지게 해주는 최신 기술입니다. mesh 와이파이 기술이 나오기 이전에는 와이파이 확장기, 즉 extender라는 걸 주로 썼는데 extender도 높은 확장성을 보여줬지만 불편한 점이 몇 가지 있었어요. 해당 영상 오른쪽을 보시면 갈색 옷을 입은 남자가 보이죠? 이 남자분이 사는 집에는 이 층에 메인 공유기가 있고 일 층과 삼 층에는 extender 확장기를 달아 놓았습니다. 와이파이 목록에 보시면 이 층의 메인 공유기의 와이파이 이름인 에스에스아이디는 홈 라우터이고 일 층에 꽂은 extender 확장기 와이파이 이름은 홈 알이 원이고 삼 층에 꽂은 extender 확장기 와이파이 이름은 홈 알이 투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 층에 꽂은 extender 확장기 홈 알이 원에서 와이파이 신호로 스마트폰으로 유튜브를 잘 보고 있다가 이 층 메인 공유기인 홈 라우터에 가게 되면 일 층에서 잡았던 홈 알이 원이 급격히 약해지면서 잘 보고 있던 유튜브 영상이 느려집니다. 아예 일 층의 와이파이 신호가 끊겨버리는 경우도 있고요. 그러면 이 층에 있는 메인 공유기의 에스에스아이디인 홈 라우터로 다시 접속해주죠. 그러다 이 사람이 다시 삼 층으로 올라가 버리죠. 그러면 이 층으로 올라왔을 때랑 똑같은 현상이 일어나서 다시 삼 층의 확장기인 에스에스아이디 홈 알이 투로 연결을 해줘야 합니다. 이것도 한두 번이지 계속 끊겼다 잡혔다 느려졌다 빨라졌다 이러면 정말 힘듭니다. 이제 이 모든 걸 한 방에 해결해 줄 수 있는 메시 와이파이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왼쪽 사진을 보시면 파란색 옷을 입은 남자가 계단을 올라가고 있죠. Deco M4 공유기 세대로 mesh 와이파이를 설정하게 되면 서로 동일한 신호로 설정되어 신호가 그물망처럼 묶여 있기 때문에 음향 지역이 거의 안 생기고 와이파이 이름인 에스에스아이디도 Deco M4 하나로 통일되고 내가 어느 장소를 가던 자동으로 근접해 있는 와이파이 기계의 신호로 자동으로 변동해 주기 때문에 요즘 mesh 와이파이를 사용하는 게 대세입니다. 구독! TP-Link Deco M4의 제품 사양은 프로세서는 퀄컴 씨피유입니다. 포트 수는 두 개인데 일 번은 원 포트이고 이 번은 랜 출력입니다. 포트 수가 두 개라서 아쉽지만 mesh 와이파이 전용 제품이라고 생각하면 그렇게 큰 단점은 아닙니다. 안테나 유형은 본체 한 개당 내부 dual band 안테나를 채택했습니다. 출력 주파수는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및 오 기가헤르츠를 사용했고요. 와이파이 속도는 에이씨 천이백인데 이 점 사 기가헤르츠에서는 삼백 엠비피에스 속도를 지원하고 오 기가헤르츠에서는 팔백육십칠 메가비피에스 속도를 지원합니다. 티피링크의 mesh 기술은 multi-user 마이모를 지원하고 자동 경로 선택, self healing, 에이피 steering, band steering, beamforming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대 백 대의 장치 연결이 가능하고 스마트폰을 이용한 간편한 설정이 가능해서 공유기 설치 및 설정이 정말 간단합니다. 먼저 박스 상단에 이 년 무상 품질 보증 마크를 확인하고요. 커터칼을 이용해서 제품의 비닐을 뜯겠습니다. 제품 상자를 꺼내 보겠습니다.
좌측부터 차례대로 설명해드리면 Deco M4 본체, 전원 어댑터, 랜 케이블, 설명서 순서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Deco M4 본체겠죠? 제품의 사이즈는 세로 약 십구 센티미터, 제품의 둘레는 약 이십구 센티미터입니다. 디자인은 텀블러 형식으로 굉장히 독특하고 예쁘네요. 제가 사용하는 케이티에서 제공한 와이파이 기계인데요. 누가 Deco M4를 처음 보고 공유기라고 생각을 할까요? 정말 모델명인 데코처럼 주변의 조화가 잘 되게 데코레이션에 신경이 쓴 게 확실히 보입니다. 제품 후면을 보시면 기가비트 랜을 지원하는 랜 포트가 두 개가 보이고요. 여기서 일 번이 인터넷 신호를 받아오는 원 포트 역할을 합니다. 이 번 랜 포트는 컴퓨터나 랜 포트를 필요로 하는 장치에 꽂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품 상단의 정중앙에는 티피링크 공식 로고가 엘이디 램프로 되어 있고 공유기의 상태에 따라 색상이 바뀝니다. 제품 하단에는 제품의 발열을 내보내는 통풍구가 뚫려 있네요. 역시 데코라는 말에 맞게 통풍구까지 안 보이게 밑으로 보내는 디자인 설계입니다. 그리고 미끄럼 방지를 위한 고무 패드가 네 군데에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전원 어댑터를 연결하는 전원 포트가 있고 공유기를 공장 초기화 시켜주는 리셋 버튼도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유심히 볼 것은 사용 설명서인데요. 십칠 페이지로 오시면 한글화된 설명서 내용을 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스마트폰의 스토어에 들어가서 티피링크 Deco 앱을 다운로드 하라고만 안내되어 있습니다. 아마 스마트폰으로 모든 설치 과정과 장치 제어를 할 수 있나 봅니다. 밑에는 공유기 본체 상단의 엘이디 램프 상태에 따른 공유기 상황이 적혀 있네요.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독! 저는 지금 확실한 리뷰를 위해 사십오 평 아파트에 사는 지인 집에 부탁을 드려 장소 대여를 받았습니다. 이 집 거실의 벽걸이 티비 밑에는 지인이 쓰고 있는 공유기가 있는데요. 먼저 공유기 바로 앞에서 스마트폰 벤치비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속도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거실에서 벤치비 측정 시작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거실의 다운로드 속도는 사십일 점 구 메가비피에스가 나왔고 업로드 속도는 구 점 칠오 메가비피에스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지인집의 가족들이 가장 와이파이를 많이 사용한다는 장소가 침실 이, 침실 삼, 거실 화장실입니다. 두 번째로 침실 이로 가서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침실 이로 왔고요. 정확한 테스트를 위해 침실 이의 방문을 닫았습니다. 그리고 침실 이에서 벤치비 측정 시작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침실 이의 다운로드 속도는 십팔 점 이 메가비피에스가 나왔고 업로드 속도는 십일 점 칠 메가비피에스가 나왔습니다. 세 번째로 침실 삼으로 가서 측정해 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침실 삼으로 왔고요. 정확한 테스트를 위해 침실 삼의 방문을 닫았습니다. 그리고 침실 삼에서 벤치비 측정 시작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침실 삼의 다운로드 속도는 칠 점 사사 메가비피에스가 나왔고 업로드 속도는 사 점 칠삼 메가비피에스가 나왔습니다. 네 번째로 거실 화장실로 가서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거실 화장실로 왔고요. 정확한 테스트를 위해 거실 화장실의 문을 닫았습니다. 그리고 거실 화장실에서 벤치비 측정 시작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거실 화장실의 다운로드 속도는 십일 점 구 메가비피에스가 나왔고 업로드 속도는 사 점 사 메가비피에스가 나왔습니다. 구독! 결론적으로는 거실에서는 다운로드 속도가 사십일 점 구 메가비피에스가 나왔고 거실을 제외하고 막혀있는 침실 이, 침실 삼, 그리고 거실 화장실 이렇게 세 군데의 다운로드 속도 평균을 내보면 약 십이 메가비피에스가 나옵니다. 거실을 제외하고는 침실하고 화장실에서 나온 값을 평균을 내보면 이 속도는 우리가 갤럭시 에스 원이 나왔을 때 쓰리지 통신망 속도입니다. 장소를 대여해 주신 지인 가족분들이 얼마나 방에서 화장실에서 와이파이 속도 때문에 힘들게 스마트폰을 하셨을지 고통을 안 봐도 눈에 선합니다. 구독! 지인 집에서 쓰는 기존 유무선 공유기를 탈거하고 DECO M4 공유기를 거실에 똑같은 장소에 설치하고 메시 와이파이로 설정할 보조 DECO M4 공유기는 침실 이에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Deco M4 공유기를 설치하기 이전에 가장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스토어에 들어가서 티피링크 Deco라고 검색하시면 검색 결과 최상단에 티피링크 Deco라는 어플이 뜹니다. 설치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옆에 열기 버튼을 눌러 앱을 바로 실행하겠습니다. 개인정보 보호정책 및 이용 약관이 떴는데요. 바로 아래의 동의하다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데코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라는 문구와 함께 로그인 창이 뜨는데요. 저는 가입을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왼쪽 아래의 가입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티피링크 아이디 만들기 라는 곳으로 왔네요. 자신이 사용하는 이메일 주소로 티피링크에서 가입 확인 메시지가 오기 때문에 자신이 쓰는 이메일 주소를 정확하게 적어주세요. 이메일 주소와 비밀번호까지 전부 작성을 다 하셨으면 맨 아래의 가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티피링크 아이디 활성화 화면이 뜨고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라는 문구와 자신의 이메일 주소가 뜨게 됩니다. 이십사 시간 이내에 해당 이메일로 접속해서 확인 작업을 해줘야 하는데요. 저는 지메일을 사용하기 때문에 지메일 어플을 실행시켜 메일이 왔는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메일로 접속해보니 티피링크 아이디 활성화 필요라는 제목의 메일이 와 있네요. 티피링크에서 온 메일을 열어보겠습니다. 메일 내용 아래에 보면 노란색 버튼인 등록을 마치려면 클릭하십시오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티피링크 인터넷 창이 뜨고 활성화 성공이라는 문구가 뜹니다. 이제 다시 DECO 앱으로 가서 활성화 및 로그인을 누르겠습니다. 이제 비밀번호를 적어주고 아래쪽의 로그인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화면이 전환되고 와이파이로 당신의 집을 꾸미기라는 부분으로 왔습니다. 아래쪽의 시작합니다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DECO 식별하기로 오는데요. 제가 사용하는 M4는 맨 아래쪽에 있네요. 여기를 누르겠습니다. 당신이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이라고 해서 DECO 본체와 전원 어댑터, 이더넷 케이블을 준비하라고 하네요. 스마트폰 화면과 같이 저도 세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에서 다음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모뎀 전원 끄기라는 화면으로 나오는데 지인 집은 벽단자에 랜 케이블을 꽂으면 바로 인터넷이 되는 집이기 때문에 저는 모뎀이 없습니다를 누르겠습니다. 디바이스 연결이라는 화면으로 오네요. DECO 본체와 전원 어댑터와 랜 케이블을 꽂으라고 하네요.
들어오는 랜 케이블을 꼭 일 번 포트에 꽂으세요. 흔히 이걸 원 포트라고 하는데 Deco M4는 일 번 포트가 원 포트입니다. 이제 전원 어댑터를 연결해 줄게요. 그러면 Deco M4 상단 엘이디 램프에서 노란색 빛이 들어오죠? 스마트폰 화면의 다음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Deco 전원을 켜고 엘이디가 파란색으로 깜빡일 때까지 기다립니다 라는 곳으로 왔는데 Deco M4 램프가 노란색에서 파란색으로 깜빡일 때까지 기다려 볼게요. 드디어 파란색으로 깜빡이네요. 스마트폰 화면에서 데코의 엘이디가 파란색으로 깜빡입니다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데코에서 내 기기 위치에 액세스하도록 허용하시겠습니까? 라는 문구가 뜨는데요. 저는 허용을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하단에 데코를 찾고 있습니다 라고 뜨네요. 데코를 찾으면 이 데코를 어디에 두셨습니까? 라는 질문 화면으로 넘어오네요. 저는 거실에 Deco M4를 설치하였으니 거실 쪽을 누르겠습니다. 인터넷 연결이라는 화면으로 왔는데 제 지인 집은 연결 타입이 동적 아이피 감지됨이라고 뜨네요. 아래쪽의 다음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맥 주소 설정으로 왔는데요. 저는 기본 맥 주소 유지 권장을 선택하고 아래쪽의 다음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이제 와이파이 네트워크 만들기라는 화면으로 왔는데요. 여기서 네트워크 이름은 우리가 와이파이를 검색할 때 뜨는 에스에스아이디 이름이 되는데 저는 Deco M4로 설정하겠습니다. 그리고 비밀번호는 와이파이 에스에스아이디 목록에서 Deco M4로 접속을 할 때 필요한 비밀번호 설정입니다. 밑에 보면 문자, 숫자 및 기호의 조합을 사용하여 암호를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라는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테스트 리뷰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암호를 일이삼사 일이삼사로 설정하겠습니다. 실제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꼭 문자, 숫자, 기호를 섞어서 비밀번호를 만드시길 권장합니다. 그리고 아래쪽의 다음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조금 기다리시면 와이파이 네트워크의 연결이라는 화면으로 오는데 방금 제가 설정한 네트워크 이름과 비밀번호가 적혀져 나옵니다. 틀린 게 없나 확인하시고 맞는다면 아래쪽의 다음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설정이 완료가 되면 DECO 네트워크가 가동되었습니다 라는 화면으로 바뀌고 DECO M4 본체 상단의 엘이디 색상도 흰색으로 바뀌네요. 여기서 끝이 아니죠. 우리는 mesh 와이파이를 설정해 주려면 또 다른 DECO M4 본체를 다른 침실로 설치해 주러 가야 합니다. 저는 침실 이에 mesh 와이파이를 구축할 보조 공유기를 설치해 줄 거예요. 침실 이로 스마트폰 화면을 유지한 채로 이동하겠습니다.
구독!
침실 이로 왔고 아까처럼 다시 방문을 닫았습니다. 제가 미리 침실 이에 DECO M4 박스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다시 스마트폰 화면을 보시면 아래쪽에 다른 데코를 추가합니다를 누르겠습니다. DECO 식별하기로 왔는데 엠 포 알을 찾으시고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적합한 위치를 찾으십시오 라는 화면으로 오게 되는데요. 일 단계는 단층일 때, 이 단계는 이 층 이상의 주택 및 상가일 때, 삼 단계 이상일 때는 삼 층 이상의 주택 및 상가일 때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제 지인 집은 아파트이기 때문에 단층이라 일 단계로 설정을 하고 다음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아까 거실에서 세팅할 때처럼 DECO 전원을 켜고 엘이디가 파란색으로 깜빡일 때까지 기다립니다. 화면이 또 떴네요. 침실 이에 있는 DECO M4 박스에서 내용물을 꺼내 줄게요. 여기서는 거실 DECO 엠 포의 신호를 받아서 mesh 와이파이를 구축하는 거기 때문에 랜 케이블은 필요가 없고 본체에 전원 어댑터만 연결해주면 됩니다. DECO M4 본체에 전원만 연결했고요. 상단 엘이디 램프가 노란색에서 파란색으로 깜빡일 때까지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DECO M4 본체 상단의 엘이디 램프가 파란색으로 깜빡이네요. 이제 스마트폰 화면에서 데코의 엘이디가 파란색으로 깜빡입니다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 데코를 어디에 두셨습니까? 라는 질문을 또 하죠. 침실 이는 스터디룸으로 설정하겠습니다. 완료라는 창이 뜨면 지금 완료했습니다 라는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침실 이의 보조 공유기가 설정이 완료되면 Deco M4 본체 상단의 엘이디 램프가 흰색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제 티피링크의 Deco M4 두 대를 이용해서 메시 와이파이 설정을 완료했습니다. 과연 아까 구형 공유기를 사용할 때보다 얼마나 더 속도가 향상되었는지 스마트폰의 벤치비 어플을 사용해서 다시 측정해 보겠습니다.
구독!
먼저 거실의 Deco M4 공유기 바로 앞에서 스마트폰 벤치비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속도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거실의 다운로드 속도는 삼백육십오 메가비피에스가 나왔고 업로드 속도는 사백구십오 메가비피에스가 나왔습니다. 지금부터 테스트할 동선은 아까 구형 공유기를 테스트할 때처럼 침실 이, 침실 삼, 거실 화장실로 가겠습니다. 두 번째로 침실 이로 가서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침실 이로 왔고요. 정확한 테스트를 위해 침실 이의 방문을 닫았습니다. 그리고 침실 이에서 벤치비 측정 시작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침실 이의 다운로드 속도는 삼백이십오 메가비피에스가 나왔고 업로드 속도는 백구십사 메가비피에스가 나왔습니다. 세 번째로 침실 삼으로 가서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침실 삼으로 왔고요. 정확한 테스트를 위해 침실 삼의 방문을 닫았습니다. 그리고 침실 삼에서 벤치비 측정 시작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침실 삼의 다운로드 속도는 이백이십팔 메가비피에스가 나왔고 업로드 속도는 백오십 메가비피에스가 나왔습니다. 네 번째로 거실 화장실로 가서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거실 화장실로 왔고요. 정확한 테스트를 위해 거실 화장실의 문을 닫았습니다. 그리고 거실 화장실에서 벤치비 측정 시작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거실 화장실의 다운로드 속도는 이백십육 메가비피에스가 나왔고 업로드 속도는 백육십삼 메가비피에스가 나왔습니다.
구독!
기존 지인이 사용하던 구형 유무선 공유기와 제가 리뷰한 티피링크의 Deco M4 제품의 와이파이 속도 차이도 엄청나게 났고, 거실과 벽 하나 두고 있는 침실 이 같은 경우에는 구형 유무선 공유기로 측정했을 때 거실에서 측정한 이분의 일 값인 십팔 점 이 메가비피에스가 나왔고, TP-Link Deco M4는 침실 이에서 거실과 거의 차이 없는 삼백이십오 메가비피에스가 나왔습니다. 정말 TP-Link Deco M4의 메시 와이파이 위력은 엄청난 것 같습니다. 메시 와이파이 테스트를 여기서 끝내기에는 조금 아쉬우니까 침실 사의 발코니와 침실 일의 화장실에서 한 번 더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구독!
다섯 번째로 침실 사의 발코니에 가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침실 사 발코니로 왔고요. 정확한 테스트를 위해 침실 사 안의 모든 문을 닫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침실 사 발코니에서 벤치비 측정 시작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침실 사 발코니의 다운로드 속도는 이백삼십이 메가비피에스가 나왔고 업로드 속도는 이백이십삼 메가비피에스가 나왔습니다. 여섯 번째로 침실 일 화장실에 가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침실 일 화장실로 왔고요. 정확한 테스트를 위해 침실 일의 방문과 드레스룸 문을 닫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침실 일 화장실에서 벤치비 측정 시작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침실 일 화장실의 다운로드 속도는 사십 점 육 메가비피에스가 나왔고 업로드 속도는 십삼 점 이 메가비피에스가 나왔습니다. 구독! 와, 이건 정말 대박입니다. 지인 집의 최고 고난도 음영지역인 침실 일 화장실에서 아주 빠른 속도는 아니지만 아까 테스트했던 구형 유무선 공유기의 거실 테스트 속도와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정말 TP-Link Deco 엠포에게 진심으로 박수 쳐주고 싶습니다. 구독! 아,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던 구독자 이벤트 부분입니다. 제가 추첨하는 게 아니라 티피링크 본사, 즉 티피링크 코리아에서 담당자분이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을 하나씩 하나씩 다 읽어보고 본사 담당자분께서 뽑는 건데요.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제품 박스 두 개를 각각 한 명 한 명씩 뽑아서 총 두 분에게 나눠드릴 거고요. 댓글 이벤트 응모 방법은 제가 영상에서 보여드린 E-mail 양식으로 꼭 적어주세요. 혹시나 E-mail 주소를 정식으로 전부 다 적으신 분들은 요즘 댓글 스팸 검열이 너무 심해져서 스팸으로 인식되어 가지고 티피링크 코리아 본사의 직원분이 아예 여러분의 댓글을 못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영상에 올려드린 방법으로 꼭 E-mail 주소 적어주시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추천 방법은요, 티피링크 코리아 본사 직원분께서 제품의 이해도 오십 퍼센트 그리고 DECO 엠포가 필요한 이유 오십 퍼센트를 종합적으로 보신다고 합니다. 정성껏 댓글을 써주시는 분들이 받아가실 확률이 높아지겠죠? 제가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지금부터 집중해서 보셔야 된다고. 여러분이 DECO 엠포에 대해서 정말 이해하기 쉽도록 정말 자세하게 만들었습니다. 다소 지겨울 수도 있지만 가져가세요. DECO M4!
이벤트 기간은 제품 영상 업로드 날짜인 이천이십 년 이월 십이일부터 십 일째 되는 날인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일일 날 당첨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리뷰 시청해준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알람 설정은 제발 좀 해주세요. 그리고 좋아요도 꾹 하고 제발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